어, 원장님, 제가 물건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네.
어, 일단 사건 번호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이공이오 타경 일공이일칠오 서울특별시 강남구 대치동에 있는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칠십팔 점 팔구 평, 건물 면적은 육십오 점 칠육 평이고요. 지금 감정가격이 팔십구억 육천칠백이십팔만 원.
네, 잘 읽어야 됩니다.
네.
네.
네네네. 이게 일 차로 지금 십이월 사일 날짜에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조금 더 살펴보면 지금 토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십팔 평이고 건물은 지하실부터 해서 총 이 층까지 있나 봐요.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권리 관계가 제가 봤을 땐 제가 분석하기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어, 원장님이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 해서 오늘 도움을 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한번 볼까요? 주택.
네, 네.
이런 주택은요, 이제 사실 오래됐잖아요.
네.
오래돼서 건물 부분보다도 토지 가격인데, 토지가 꽤 비싸죠.
네.
강남이다 보니까.
네.
네, 토지가 좀 비싼데, 일단은 그 부분은 일단 뒤로 하고, 요 물건은 좀 봤더니, 어우, 권리가요, 어, 복잡해 보입니다. 제가 봐도 대충 대충 봐도 뭐 가등기도 있고요, 가처분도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단순하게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 자리를 옮겨 가지고 한번 구체적으로, 예, 설명을 하면서 최대한 쉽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원장님, 지금 등기부에 보니까 뭐 지분 일부 이전, 지분 전부 이전, 근저당, 가처분, 가등기. 가등기 있나요?
네, 가, 가등기 있죠?
<laughs> 네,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정리가 잘 안 되는데 이거 한번 같이 봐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보니까 제가 쭉 대충 훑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지금 일단은 여기에 나오는 이해관계인들, 그 다음에 보면 소유권 일부 이전, 가등기, 근저당 뭐 이렇게 엄청 많아요. 소송도 하고 있고 경매도 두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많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니까 가족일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이해관계인들이 어떤 채권 채무가 있어서 경매가 나온 것 같지는 않고 가족인 것 같고요. 가족끼리의 어떤 문, 지금 보면 막 증여도 하고 있잖아요. 서로 다툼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이 또 가등기를 해놨고 선순위에다가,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일반인들이 이 물건을 입찰하려면 이 가등기가 인수입니다.
음,
인수기 때문에 아, 쉽게 접근을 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일단은 낙찰자 인수로 나오거든요. 어, 그러면 위험한 물건이 됩니다. 원래는 이 가등기라는 건 무조건 낙찰자가 인수하는 겁니다.
음, 음,
선순위에 있을 때. 예, 그런데 제가 이제 후순위 권리들을 좀 훑어보니까 가처분이 또 있어요. 이 가등기에다가 가처분을 했고요. 어, 가처분을 한 이유가 또 뭐냐? 사해행위로 인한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를 말소해 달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 가등기가 가짜일 수 있다라는 얘기죠.
아. 음.
사해행위라는 건 짜고 어, 자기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해놓은 거거든요.
네네네.
그런데 원래 가등기는 집을 사고 나서 거래 안전 때문에 하는 걸 가등기라고 하는데, 근데 이걸 가지고 지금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권리를 가지고 다툴 여지가 있으니까 자기들끼리 지금 공격하고 방어하는 느낌이 든단 말이죠.
네.
그래서 지금 경매 넣으신 분이 가등기를 가처분해서 먼저 그거를 소송으로 이 가등기는 가짜다, 아, 실질적인 게 아니라 형식적으로 해가지고 해놓은 거니까 말소해달라는 소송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있는 근저당들이 또 있습니다. 이것도 다 개인인데 이건 역시도 가짜다. 아, 어떤 이 집에, 이 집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지키기 위해서 가등기뿐만이 아니라 뭐 이렇게 근저당도 해놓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근저당 역시도 가짜다.
네. 네.
아, 라고 해서 지금 경매 넣으신 분이 가등기하고 지금 현재 그 근저당에 대해서 아, 지금 소송 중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다 사해행위라고 적혀 있잖아요.
네.
이 사해행위라는 게 실질적으로 근저당은 돈 빌려주고 근저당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떤 방어 차원에서, 경매 방어 차원에서 해놓은 형식적으로 해놓은 거니까 이거는 어, 채권 최고액이 없다, 금액이 없다라고 해서 소송 중일 것 같고요.
네. 음.
제가 잠깐 봤는데 소송이 이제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럼, 그러면 진짜로 가짜이면 나중에 말소가 될 거고 그렇지 않으면 살아있겠죠.
음. 네.
그래서 사실 실질적으로 이거는 서류상만 보고 입찰하기에는 부담감이 큽니다.
음.
만약에 제가 이 물건을 진짜 입찰을 하려고 조사를 한다고 하면 구체적으로 지금 여기 지금 여기가 지금 송씨 집안이랑 뭐 고씨도 나오고 막 이러는데요. 요 사람들이 이해관계를 좀 서류상으로 정확하게 분석을 한 다음에 일 차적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지금 가등기를 깨려고 지금 소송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네.
지금 채권자 경매 넣으신 분, 그분을 한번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분을 만나서 구체적으로 아, 왜 이게 지금 가등기 소송을 하고 있고 왜 근저당이 가짜라고 하고 있는지 이분은 알려줄까요? 안 알려줄까요?
알려주실 것 같습니다.
왜 알려줄까요?
어, 이 사람은 경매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충분히 알려줍니다. 그리고 스토리도 얘기해주면 그렇다고 해서 그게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닙니다. 법리적으로 우리가 이제 또 따져봐야 되는 거지. 그 사람이 아, 얘, 그 사람은 당연히 이 근저당이나 가등기가 진짜라고 하겠어요? 가짜라고 하겠어요? 경매 넣으신 분은.
가짜라고 하겠죠.
그렇죠. 가짜라고 하겠죠.
네네네.
무조건. 가짜라고, 당연히 가짜라고 하겠죠. 진짜, 진짜한테 소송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죠?
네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무슨 얘기냐면 그 사람은 가짜라고 얘기할 텐데 그럼 왜 들어봐야 되냐 이렇게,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법리적인 걸 따져보기 위해서 한번 어떤 것 때문에 경매를 진행하고 있고 또 어떤 것 때문에 가등기가 가짜라고 하는지 그에 관련된 서류는 없는지 뭐 그런 서류가 있으면 한번 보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취합해서 본인 입찰하신 분이 잘 모르시면 변호사라든가 법무사, 법조인들한테 좀 물어봐서 어떤 이런 것들을 충분히 조언을 들은 다음에 입찰을 해야 되지 않나, 아, 이렇게 판단이 드는 물건입니다. 사실 그래서 요 물, 이런 물건은 우리가 이제 초보자들의 입찰하기에는 조금 권리상의 하자는 되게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들이 입찰하기에는 좀 위험 부담이 좀 큰 물건일 것 같아서 어, 이거를 바로 설명하기가 어려워서 조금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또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음. 음, 음.
조금 이해가 됐나요?
네. 네, 어느 정도 약간 이해는 했는데 어, 완전히 이해를 하려면 조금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가, 일단은 가등기가 뭔지, 가처분이 뭔지, 또 사해행위는 뭔지, 이런 개념들을 잡고 그런 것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게 이렇게 순서대로 사실은 배운 다음에 이 물건을 접근하면 훨씬 더 아마 이해가 쉽고 접근하기가 아마 좀 편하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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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장님, 혹시 그 저희 서울부동산 경매 학원에서 이런 가등기나 가처분 이런 수업을 듣고 싶으면 어떤 수업을 들으면 조금 알 수 있을까요?
네. 아, 저희가 지금 실무반에서 가등기 가처분에 대한 그 수업이 있습니다. 우리가 총 팔 주 과정 안에 이런 거 이제 기본 개념이 있고요.
아, 네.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심화 과정에서는 이런 이제 가등기나 가처분을 유-, 이렇게 이용해서 들어가 있는 이런 물건들을 분석하는, 어떻게 보면 좀 구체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법정지상권이라든가 유치권이라든가 이런 권리에 대한 어떤 이후 과정, 그 가등기나 가처분이 되어 있을 때 낙찰받은 이후에 어떻게 소송을 해야 되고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수업을 많이 이렇게 수업을 들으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걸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도 또 더 좋은 물건으로 네, 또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런 것도 이제 대리님이 또 분석할 줄 알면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
네.